최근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브랜딩이라는 거 꼭 해야 되는 거예요? 필요한지 잘 모르겠던데. 이분은 나름 어느 정도의 금융자산을 가지고 계신 경영인이었습니다. 근데 자신이 보기에 브랜딩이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근데 요즘 업계 분위기가 브랜딩을 해야 한다는 쪽으로 기울어진 것 같아서 자신이 납득할 수 있도록 논리적으로 설명해달라는 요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본의 경영 철학자라고 불리는 야마구치 슈는 브랜딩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우물쭈물하다 보면 결국 쓸모없고 의미도 없는 존재가 되어 가치를 완전히 상실하게 될 것이다 라는 확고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야마구치 슈는 브랜딩이 중요해진 첫 번째 이유를 공급 과잉과 인간의 욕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사람에게 기본적으로 필요한 건 이미 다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이 문제지 필요한 상품이나 브랜드가 없어서 문제였던 적은 없잖아요. 인공지능과 같이 더 편리한 기술이 나오지 않더라도, 죽을 때까지 새로운 기업이 나오지 않더라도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재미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점심으로 김밥을 사러 나갔었는데요. 제가 있는 이태원 골목에 김밥집이 무려 네 곳이나 있습니다. 서로 마주보고 있죠. 그리고 그 김밥집 네 곳을 제외하고 다른 메뉴를 가진 식당들이 여섯 곳이나 더 있어요. 저에게 밥을 사 먹을 돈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에게 음식을 제공할 식당은 얼마든지 많기 때문에 굳이 이태원에 새로운 식당이 생기지 않아도 문제는 없는 거죠. 이런 상황 때문에 야마구치 슈는 문명은 끝났고 문화가 시작됐다고 설명합니다. 기본적인 필요가 충족되었던 과거의 왕족과 귀족에게 사치가 있었듯 이제 우리에게도 그에 걸맞는 문화 소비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문화 소비를 의미라고 이야기합니다. 문명은 필요를 채우면서 문화는 의미를 채우면서 비즈니스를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단순 브랜딩을 넘어서 본질적으로 산업이 해결해야 할 문제가 의미가 되었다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오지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걷고 있으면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한 잔 떠오를 겁니다. 그때 마침 누군가 아이스박스를 메고 미리 만들어 놓은 아이스 커피를 팔고 있으면 얼른 달려가 마시겠죠. 세상에서 제일 맛있을 겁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 거리에 아이스 커피를 찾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문이 퍼지자 사업가들이 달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문 기계 장비를 들여놓고 길거리에서 파는 커피가 얼마나 품질이 좋지 않은지 비교하죠. 사람들은 당연히 품질 좋고 가격 좋은 커피를 사서 마실 겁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 그 거리에는 상권이 조성되었고 음식점부터 백여 곳이 넘는 카페까지 즐비하게 됐어요. 이제 사람들은 어느 카페에 가도 커피 맛이 좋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카페 주인장들은 한 명의 손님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 호객 행위를 하고 가격을 더 낮추고 음악을 시끄럽게 틀죠. 이런 상황에 똑똑한 사람들이 머리를 씁니다. 이제는 커피보다 공간인 것 같다. 그래서 인테리어에 힘을 쏟았고 다른 카페보다 나름 손님이 많아졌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경쟁자들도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리모델링을 했죠. 공간 좋고 커피 좋은 카페들이 또다시 흔해진 겁니다. 아마 이 지점까지가 야마구치 슈가 주장하는 문명일 거예요. 필요를 채우는 일. 그런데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지금 우리 사회와 닮아 있지 않나요? 지루하죠. 길거리 아이스커피에 감사하던 사람들이 이제 호화로운 카페에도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공급 과잉과 그로 인한 욕구 변화 때문에. 야마구치 슈는 바로 이때부터 의미를 채우는 문화적 접근을 해야 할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카페가 의미 있는 곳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야마구치 슈는 자기 표현을 제시합니다. 인간의 욕구 중 상위에 있는 욕구를 채우는 일이죠. 여의도 금융인이 가는 카페와 이태원 토박이 힙한 사람들이 가는 카페가 다르다는 거 아세요? 아마 서로의 취향을 반대로 경험해 본다면 몸서리를 칠 겁니다. 여의도 금융인은 아마 이게 뭐가 멋있는지 모르겠다, 진짜 멋은 자산에서 나오는 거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이태원에 있는 힙한 사람들은 금융인의 취향을 보며 존중은 하지만 나한테는 숨 막힌다고 할 수도 있어요. 이처럼 사람들 스스로가 선호하는 자아의 모습은 다양하고 각자의 취향과 가치관에 맞게끔 카페를 브랜딩하면 아무 의미 없이 고급스러운 카페보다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기 표현의 목적으로 소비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필요를 넘어 의미가 있는 새로운 시대의 비즈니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야마구치 슈는 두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 번째, 문명에서 일 등을 할 수 있다면 필요에 집중할 것. 야마구치 슈는 필요의 영역이 완전히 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댐이나 도로 등 비투비 성격이 강한 일에서는 여전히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는 기능적 경쟁력이 중요하다고 인정했죠. 하지만 이제는 정말 쉽지 않을 거라는 경고 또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국내 일 위도 하기 힘든데 이제는 글로벌화가 되어서 글로벌 일 위가 되어야 겨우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중 몇 퍼센트가 국내 브랜드일까요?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손쉽게 비교할 수 있게 된 지금 우리는 국내가 아닌 세계에서 일 등을 하고 있는 브랜드를 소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만으로의 싸움터에 경쟁자는 더 많아지고 강력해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두 번째 제안이 핵심입니다. 일 등을 제외하고 모든 산업 분야의 문명이 끝났으니 문화로의 변화를 꾀해야 한다. 구글이랑 싸우는 오픈에이아이 정도의 기술력과 혁신이 아니라면 각자 도생하자. 그 길은 의미를 채우는 문화뿐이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야마구치 슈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반론입니다. 품질 개떡에 브랜딩만 하는 거 별로던데?
맞습니다. 요즘 브랜딩에 대한 중요성이 크게 강조되고 있는데 그걸 이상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많습니다. 브랜딩만 잘하고 품질은 정말 쓰레기인 브랜드. 한번 세탁하니까 온갖 보풀하기와 염색이 지워지더라고요. 나름 브랜딩은 잘하는 브랜드라서 유심히 관찰하고 있었는데 사용해보고 제 마음이 떴습니다. 이와 같이 브랜딩을 남용하는 사례는 사실 야마구치 슈가 이야기하는 문화로의 접근을 감히 이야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필요를 넘어서 의미까지의 경쟁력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이지 필요의 수준을 하향화해도 상관없다는 뜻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야마구치 슈는 단호합니다. 그럼에도 품질이나 기능만 잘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경쟁력을 갖기 힘들다고 주장하죠. 고품질의 제품, 솔직히 돈만 입금하면 제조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 언제든 카피할 수 있죠. 의미로의 확장이 여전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반론입니다. 나는 그냥 저렴한 게 좋던데. 가성비, 싸고 좋은 것 좋죠. 저도 지에스 편의점에서 파는 저렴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푹 빠져 있습니다. 커피 맛이 일반 카페와 전혀 다를 게 없거든요. 가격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나 이 또한 하나의 취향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싼 것만 찾는 사람들의 삶을 관찰한다면 아마 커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선택에서 가성비를 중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비를 넘어 직업, 연애, 친구, 재정, 투자, 철학까지 모두 가성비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가성비를 중시하는 것 또한 자기 표현의 일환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비로서의 단순 필요를 넘어선 의미적 문제라는 것이죠. 특히 이런 분들의 경우 금융 지식이 일반인보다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본주의에서 철든 사람들, 의미 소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반론입니다. 브랜딩, 허영심 파는 거 아닌가? 나쁜 거 같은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딩이 인간의 욕구를 채우는 활동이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으니까요. 아름다운 표현으로 브랜딩의 필요성을 야마구치 슈가 강조했지만 그것이 인간의 욕구를 자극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물건까지 구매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허영심인 것과 허영심이 아닌 것을 나누어 보는 거죠. 그러면 아마 인간의 욕구의 단계를 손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설에 따라 하위에 있는 기본적인 생리와 안전 욕구가 허영심이 아닌 것으로, 그 상위에 있는 존중, 사랑, 인정, 자아실현 등이 허영심인 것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허영심이 아닌 것만 있는 세상과 허영심인 것도 있는 세상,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저는 그래도 허영심이 있는 세상을 선택할 겁니다. 허영심이 없는 세상은 마치 제 스스로가 동물이 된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저는 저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욕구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욕구가 왜 나라는 사람에게 있는지 신만이 알 수 있겠지만 과하면 탈이 나는 것이지 적절히 즐긴다면 굳이 해롭게 생각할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소비는 결국 선택의 문제이기에 각자의 신념에 맞게 살아가면 되지 않을까요? 누군가에게 행복을 주는 브랜드를 자신의 신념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매정하게 없애버릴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허영심을 팔며 소비자를 기만하고 조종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비판적인 관점을 내려놓지는 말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마 기업들이 판을 칠 수 있게 내버려 둔다면 정말 사회적인 가스라이팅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야마구치 슈의 주장을 쉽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즘 잘 나간다는 스몰 브랜드를 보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소비자 지향이 아닌 소비자 지향적인 태도를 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냥 창업자인 자신이 좋아하는 걸 했더니 주변의 조언을 듣지 않았더니 잘 됐다고 하는 거죠. 야마구치 슈가 주장하는 것도 같습니다. 의미를 소비하는 시대에서는 자신의 두근거리는 설렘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해석해보자면 결국 이 방식의 마케팅 전략은 소비자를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소비자를 지향하는 전략입니다. 단, 그 소비자가 브랜드에 담겨진 창업자의 철학에 공감하는 사람들로 제한될 뿐이죠. 자신이 중시하는 의미를 자신의 브랜드에 담으면 그것과 공명하는 사람들이 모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의미 중심의 브랜드가 되면 변화된 문화 시대에 확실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선택의 기준을 자기 자신에게 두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야마구치 슈는 철저하게 아재 사상을 버릴 용기를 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말로는 꼰대 정도일까요? 그동안 마케팅에서 내려온 아재 사상의 대표는 네가 원하는 거 말고 사람들이 원하는 걸 해야지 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사상을 낡은 것으로 여기고 우리는 철저하게 브랜드 기획자의 떨림에 따라 의미 있는 브랜드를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용기를 내야 하죠. 귀를 닫을 용기. 브랜딩을 굳이 해야 하느냐는 질문에 대한 일본의 경영 철학자 야마구치 슈의 통찰을 알아보았는데요. 사람들의 욕구 변화와 공급 과잉이라는 피할 수 없는 현실적 문제를 기반으로 겉보기에만 훌륭한 것이 아닌 소비자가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진짜 브랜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이제는 적극적으로 브랜딩을 해야 한다는 쪽입니다.
할 일이 더 많아지고 기획이 과거에 비해 복잡해지고 어려워졌지만 그 사정까지 소비자가 알아줘야 할 이유는 없잖아요. 철저하게 필요와 욕구에 봉사한다는 마케팅의 본질에 따라 움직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랍니다.